그래서 언니한테 지금 대든 거야?
누가 이거 먹으래? 아!
예주가 닦아줘.
예설이가 방해하는데?
괜찮아.
바나나 맛 초콜릿이래.
하나만 먹어볼래.
넌 안 돼!
너는 안 돼. 바나나 맛이다.
응.
이거는 딸기 맛. 예주가 못하게 해, 예설이.
예서야 아예 재워야겠는데? 이건 또 뭐야?
땅콩.
땅콩?
응.
땅콩.
이거는 아몬드. 어!
오!
먹었어.
아, 초콜릿 먹었어. 대박. 애태, 애태, 애태. 아, 해봐.
이거는 블루베리 아이스.
엄청 큰 거.
안 돼.
근데 왜 화이트?
안 돼.
응.
왜? 안 돼.
난 케이크 아무도 하나만 먹어야 돼.
안 돼.
나 오랜만에 지금.
삐졌다. 또 나타났어. 할 수 있겠어? 예설이 때문에? 못할 것 같은데? 서예설 구속. 아빠가 구속했어. 지금 잡고 있어. 못 움직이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더 먹고 싶어. 눈 뚫려 있는데 다 먹어.
화이트.
안 돼.
아, 이거 푹 담가야 푹 담가졌어.
응?
보라색 왜 이렇게 안 나와? 안 나와. 어우, 나왔다.
아유.
엄마, 그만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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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몬드를 이렇게 하나 넣고 초코를 넣어.
아몬드 초코네?
응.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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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뭐해?
어?
왜 안 하는 거야?
몰라.
너 먹지 마.
먹을 거야.
얘는 그냥 검은색으로 하면은 안 되겠지?
안 돼. 그럼 눈이 안 보여.
그래, 눈이 그러면 안 보이지. 눈을 떼. 눈을 딴 색깔로 바꾸자.
그러면 보라색 어때?
눈 보라색?
응.
엄마 빨간색이 괜찮을 것 같아.
난 보라색.
보라색?
응.
보라색.
보라색이랑 그리고
안 나오네? 얘 조금 묻은 거지?
어.
으아! 아뜨, 아뜨! 예설이 아뜨. 안 뜨겁네.
됐다.
예주야, 예설이 이거 못 만지게. 예설이 언니한테 지금 대든 거야? 감히 언니한테! 언니를 그냥, 응? 언니한테, 언니 잘해야지, 언니한테.
응.
응? 왜? 왜? 둘이 지금 싸웠어. 잘했다.
자.
이제 굳으면은 먹자.
응.
맛있겠다.
아빠 거 아닌데.
맛있겠다.
엄마 이거.
그래.
어, 저 입.
아유, 아유!
누가 이거 먹으래? 아!
예주가 닦아줘.
입.
너가 먹기에는 아직 일러. 언니가 뭐라고 하는 게 되게 서러워하네.
아유, 아유, 아유. 또 그렇게 하지 마.
화해하는 거야?
응.
착해.
언니가. 됐어?
자, 이제 초콜릿 완성인가요?
네.
좀 귀여울 것 같다.
우와, 대박.
<laughs>
대박.
<laughs> 엄마 얘만 얼굴이.
까매. <laughs> 부족해갖고.
어! 또 넣었어!
왜?
엄마, 엄마, 엄마.
에테!
에테, 에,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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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너 이거는 좀 안 돼. 어.
엄마, 엄마 이거 봐봐.
아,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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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파. 자국 난 거 봐, 이게.
뭐야?
아직 초콜릿은 안 돼요. 아빠 그거 아몬드 초코. 아몬드 초코.
내가 만든 거?
어. 먹어도 돼?
응.
응. 이거 되게 맛있다. 응. 응.
엄마는 동물 먹을래.
봐봐. 뭐.
어, 귀여워. 어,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여운데?
먹어.
맛있다. 너무 귀엽잖아.
<laughs>
근데 너무 귀여운데? 엄마가 만들었잖아. 사자 뽀뽀. <laughs>
와. 이거 5만 원. 자, 5만 원에 파세요.
이거 내 건데?